본명 박효빈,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이십칠 세이다. 경상남도 사천시 동서동에서 태어났으며 밀양 박씨다. 삼천포 초등학교와 삼천포 중학교를 졸업했고 덩진고등학교에서 중퇴했다. 키는 백칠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오 킬로그램, 혈액형은 A형이다. 가족관계로는 아버지, 어머니, 여동생이 있다. 데뷔는 이천십삼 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했다. 별명이 장구의 신일 정도로 장구를 이용한 퍼포먼스를 하며 노래를 부르는 게 특징이다. 노래 실력 자체가 매우 뛰어나지만 무명 시절의 자신을 드러내는 도구로 선택한 장구가 지금은 뗄 수 없는 상징처럼 되어 뛰어난 노래 실력이 오히려 저평가된 감이 있다. 트로트 쪽에서는 전례가 없었던 캐릭터였는지 빠른 속도로 팬이 생기면서 승승장구하던 중 미스터트롯의 엄청난 폭발력으로 기존 트롯 시장의 판도를 바꿔버리면서 잠시 혼란의 시기를 맞기도 한다. 그러나 워낙 탄탄한 팬덤의 막강한 지지를 바탕으로 박서진 죽이기로까지 비화되어 흘러가던 미스터트롯 사태는 오히려 특정 후보를 위한 박서진 희생양설이 설득력을 얻으며 전화위복으로 작용해 미스터트롯판과는 별개로 박서진 고유의 트롯판이 형성되면서 더 특이하고도 공고한 자리를 굳혀가고 있다. 미스터트롯투의 박서진 탈락시키기처럼 느껴지게 하는 방송의 흐름은 결과적으로 세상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박서진의 진가와 대중적 부분에 더 불을 붙인 모양새가 되면서 그의 존재와 위상을 제대로 세상 밖으로 폭발시킨 발화점이 되었다. 박서진은 데뷔를 이천십삼 년도에 했으나 사실 데뷔 전에도 그렇고 이천십칠 년까지 지역구 등지에서 꽤 많은 길거리 공연을 전전했다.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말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라는 코너에서 압도적인 표차로 오 연승에 성공했고 왕중왕전까지 휩쓸며 본격적으로 주목받았다. 이후 이천십팔 년 발표한 미러미러로 전국 노래자랑에 초대 가수로 자주 출연하면서 전국구 스타로 자리 잡았는데 때마침 중장년층 사이에서도 불었던 유튜브 열풍도 한몫한 것으로 보인다. 빠른 속도로 인기를 모은 박서진은 이천십팔 년 처음 개최한 단독 콘서트를 십 분 만에 매진시키는 위엄을 보였고 미러미러가 크게 히트친 덕분인지 칠월에는 뮤직뱅크 등 음악방송에 출연하기도 했다. 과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던 미성년자 시절 이천팔 년과 이천십일 년에 놀라운 대회 스타킹에 출연한 경력이 있다. 이천팔 년에는 삼천포의 남자 장윤정으로 출연했고 이천십일 년에는 기적의 목청킹이 멤버에 선정되어 보컬을 배우기도 했다. 같은 해 구월에는 인간극장에 출연했는데 형 두 명이 갑상선암과 만성 신부전증으로 인해 사십구 일 간격으로 세상을 떠난 안타까운 가정사가 알려지기도 했다. 이 때문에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를 꿈꾸면서도 고등학교를 자퇴했고 어부 일을 하고 있는 삼천포 소년으로 출연했다. 이때 어머니도 암투병 중이었으나 스타킹에 같이 나왔던 장윤정이 치료비를 대줘서 많이 나아졌다고 한다. 이천이십 년 설날 아이돌스타 육상 선수권 대회에 초대되어 씨름 경기 전 미러미러를 개사한 축하 공연을 선보인 적이 있었다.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박성훈 편에 홍경민과 함께 출연하여 오백 점 만점에 사백사십이 점이라는 고득점을 챙기며 우승했다. 이는 십이월 이일 기준 이천십구 년 최고점인 동시에 첫 출연 최고점 이 위 기록이다. 이 기록은 무려 소향 김종서와 함께 가지고 있는 기록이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방영된 사백육십팔 회 강진과 진성편에 출연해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을 불러 우승을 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오일부터 방영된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 출연해 일 라운드 일 위를 시작으로 이 라운드 이 차 경연 오 위를 제외하고 상위권을 유지해왔으나 사 라운드 이 차 경연에서 리허설 때부터 계속된 인이어 이상으로 인해 도중에 노래를 멈추는 실수를 했다. 중단 없이 곧바로 다시 노래를 이어나가며 무대를 마쳤지만 경연에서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투표를 많이 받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다며 선배들과 프로그램에 누가 될 것 같다며 자진하차를 선언했다. 예선전에서 붉은 입술을 불러 많은 인기를 얻어 국민투표 일 위를 달성했다. 본선 일 차에선 현역 브이투 팀으로 나와 신사답게를 불렀는데 올하트를 받진 못해서 강대웅 혼자만 올라가게 되었다. 그러나 이후 추가 합격자로 올라갔다. 본선 이 차전에서 안성훈과 일 대일 데스매치로 맞붙게 되었는데 안성훈이 십삼 대 이로 승리했다. 결국 박서진은 패배했고 이후 추가 합격자 발표 때도 호명되지 못해 본선 삼 차 진출은 실패하였다. 박서진은 탈락 이후 제일 먼저 팬카페를 통해 심경을 밝혔고 팬들을 향한 박서진의 깊은 마음을 알 수 있다. 안 나가도 되는 실력과 우승에도 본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박서진이 왜 미스터트롯에 출연했는지 팬들도 많이 궁금해한다. 박서진의 소속사도 사실 반대했지만 스스로 부담을 안고 출연을 강행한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박서진의 최대 무기는 장구인데 프로그램 특성상 노래로만 승부해야 하고 가장 큰 무기를 놓고 출연하기 때문에 소속사 입장에서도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었지만 반대로 미스터트롯 제작진은 제발로 와주겠다는 출연에 매우 반겼다. 어쨌거나 출연을 강행한 박서진 소속사는 미스터트롯 제작진에게 정정당당하게 진행해달라는 딱 한 가지 당부를 했다고 한다. 일 대일 데스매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초에 녹화되었다. 그리고 방송까지는 거의 한 달이 걸렸다. 그런데도 제작진은 박서진을 예고편에서 이 주 연속 이용했다. 박서진은 탈락 후 자신의 고향 삼천포에서 한 달가량 쉬었다고 한다. 미스터트롯 탈락 녹화 후 고향인 경상남도 사천시를 방문하여 자신의 모교인 삼천포 초등학교의 졸업식에 참석했고 장학금 오백만 원과 발전기금 오백만 원, 총 천만 원을 전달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사천시 인재육성장학재단에 일천만 원, 이천이십이 년 구월과 십이월에는 각각 일천만 원씩을 연이어 기부했다. 박서진의 팬클럽 닻별 역시 그의 선행에 든든한 보탬을 주어 감동을 더하고 있다.
미스터트로트를 통해 더 많은 인지도와 인기를 얻었는데 한 달 동안 활동을 하지 않았다. 티비 방송은 물론이고 심지어 행사 활동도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제작사와의 약속과 의리 때문이었는데 방송이 종료되지 않은 시점에서 이곳저곳에서 보이게 된다면 혹시 탈락했나 하는 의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박서진은 프로그램을 위해 신의를 지킨 것이다. 일월 녹화 직후 재충전의 시간을 가진 박서진은 삼월부터 본격 활동이 예상된다. 첫 번째로 신곡이 발표된다. 박서진은 지난해 펀펀맨 앨범에서 즐겨라 때문에가 있었다. 박서진은 지난해 펀펀맨 앨범에서 즐겨라 때문에가 유일했다. 이렇게 신곡이 발표되면서 다양한 외부 활동을 하게 될 것이다. 이미 삼월 오일 오후 다섯 시에 박서진 단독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다. 콘서트 티켓은 이미 오픈과 동시에 초고속으로 전좌석 매진이 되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순위가 그 사람의 절대인기가 아님이 바로 증명된 셈이다. 이로써 여전히 박서진과 팬덤 닻별의 유대는 더욱 단단해졌다. 선행은 스물한두 살 때부터였고 사랑받은 만큼 돌려드리자는 생각이라고 한다. 닻별은 자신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공기 같은 존재라고 밝혔다. 장구의 신 외에 노래 잘하고 트로트를 맛깔나게 부르는 박서진으로 불리고 싶다고 한다. 라이벌로 여기는 가수는 없고 친한 동료만 있다고 한다. 박서진은 전국 노래자랑 출신이다. 이천팔 년 일월 십삼일에 방송한 경상남도 진주시 편의 본명 박효빈으로 출연했는데 안타깝게도 입상은 하지 못했다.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사백이십구 화에서 가족을 팽개치고 트로트 가수 박서진을 따라다니는 엄마 에피소드가 방영됐다. 마술사 최현우, 래퍼 슈퍼비와 닮았다. 박서진은 예명이고 본명은 박효빈이다. 이천십칠 년 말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코너에서 오 연승 중 삼 승 도전 무대에서 임영웅을 꺾기도 했다. 이후로 인연이 계속되어 함께 콘서트를 하고 음반도 내며 친밀한 관계가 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올림픽공원에서 진행되는 이공이삼 장구의 신 박서진 쇼 성공적인 마무리를 기원하며 박서진 알아보기 이상이다.